저기 약간 원숭이 들고 있는 사람들이 엄청 많거든요. 절대 꼭 피해가지고 가셔야 됩니다. 사기치는 거니까. 여기는 독립광장이란 데예요. 개선문 같이 생긴 문이 하나 있고 이렇게 광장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지하에 보면 쇼핑몰이 되게 크게 돼 있어요. 다양한 매장들도 있고 식료품점도 있기 때문에 여기 지하에서 필요한 거 사시면 되고, 얘네 어린애들 소풍 가나봐. 그리고 제 맞은편에 되게 큰 동상 보이죠? 지금 저거 보러 가겠습니다. 이쪽은 독립광장이고 이쪽은 독립기념탑입니다. 소련이 우크라이나 지배할 당시에 저 광장을 소련에서 행사 진행하거나 이럴 때 썼다고 하고, 1991년 우크라이나가 소련에서 독립을 했는데 그때 이제 10주년을 기념을 하기 위해서 세운 탑이 바로 이 탑이라고 합니다. 여기 보면은 이렇게 녹슨 철인데 여기에 많은 점심물들이 돼 있네. 아무튼 현재는 독립광장으로 이름이 바뀌어서 그냥 시민들이 산책하고 구경할 수 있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저기 앞에 인형 탈 쓴 애들이 많은데 저것도 이제 사진 찍어달라고 하면서 돈 받을 것 같아. 동물을 들고 있거나 아니면 뭐 인형탈을 쓰고 있으면 <laughs> 믿을 수 없어. 그냥 돈 달라고 할 것 같아. 아, 어딜 가나 약간 메인 광장에는 호객하는 행위를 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꼭 눈길 주지 마시고 자연스럽게. 얘네 비둘기 또 뭐야? 저기 있는 비둘기들도 약간 사기용이네. 주인 아저씨가 있었어. 신기하네. 개구리 소년이 생각나네요, 갑자기. 지하 통로인데 Friendship Arch를 보러 가고 있어요. 우크라이나는 약간 좀 침침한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아. 요즘에 날씨도 안 좋아서 그렇기도 한데, 저기 앞에 있는 아치 모양이 Friendship of Arch인데 사실 이게 다예요. 뭐 없어. 이제 독립광장에서 걸어서 한 15분? 아, 여기 공연 같은 것도 하나 봐요. 여기 무대도 있고 뒤에 좌석도 있고. 딱히 근데 뭐 크게 볼 거는 없는 것 같아. 이 정도? 그리고 여기 놀이기구가 몇 개 있네. 약간 유원지 느낌이라서 운행은 안 했는 것 같아, 겨울이라서. 아, 여기 view가 괜찮겠네, 여기. 이렇게 바닥도 보이는 데가 있어요. 존나 무서운데? 투명하진 않아서 그냥 뭐 걸을만은 한데, 느낌이 좀 그런데? 바닥이 보여, 바닥이. 여기 밑에 좀만 투명했으면 아찔하겠는데? 저는 지금 블라디미르 언덕을 가고 있어요. 다리 건너서 오면 이런 분수가 있습니다. 이거 분수 지나서 저 위로 올라갈 거예요. 이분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공원 한가운데 서 계십니다. 한 분이.
아, 여기가 이제 언덕이네요. 여기서 보니까 더 멋있네. 다음 갈 곳은 저기 보이는 황금색 성 미하엘 황금돔 성당이에요. 걸어서 투어는 힘듭니다. 여기는 뒷문인가봐. 못 들어가게 막아놨어. 돌아갈게요. 와, 색깔이 겁나 예쁜데? 파스텔 톤? 이거는 그냥 예뻐요, 예뻐. 황금이랑 하늘색. 가는 길에 이거 뭐라 해야지? 관람차 같은 거? 여기서 언덕에서 쭉 내려가는 그냥 관람차 같은 거 타는 데도 있네요. 티켓 사고 내려가는 것 같아요. 이름이 뭐냐? 이름이 키예프 퍼니큘러라고 합니다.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진짜 예쁘다. 이야, 와, 사진 좀 찍을게요. 와, 뒤태도 이렇게 예쁜데 앞태는 얼마나 예쁠까? 일단 앞으로 돌아가 볼게요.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. 아, 날씨가 좋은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 아이고. 안에 들어갔다 왔는데 안에 볼 게 많아요. 내부가 크진 않은데 뭔가 딱 들어가면 기도를 드려야 될 것 같고 경외심이 든다는 느낌? 아, 지금 비가 많이 와요 갑자기. 뭐 비 오는 거는 늘상 있던 일이라서 상관은 없는데, 아, 비 좀 안 맞고 싶은데. 비가 많이 오지만 뭐 어쩌겠어, 가야지. 성소피아 성당을 보러 가보겠습니다. 여기서 또 걸어서 한 5분? 저기 보여요 지금? 저기 앞에 보이는 게 성소피아 성당입니다. 지금 비가 와서 그렇지, 이거 그냥 봐도 되게 예쁘거든요. 날씨 좋으면 진짜 예쁠 것 같아. 성소피아 성당입니다. 들어가 볼게요. 사실 3시에 워킹 투어를 하기로 했어요. 근데 비가 와가지고 할지 안 할지 모르겠네. 공짜라서 가보려고 그랬는데. 20 1,000원, 1,000원인 것 같은데? 그냥 공원 같은데 테라스는 20원, 벨타워 60원. 오늘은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돈 아까울 것 같아. 그래서 그냥 날씨 좋을 때 다시 오려고 합니다. 여기는 아직 그래도 며칠 더 있을 거니까. 오늘은 여기로 쭉 가서 황금문까지만 보고 걸어서 하는 광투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황금문이라고 하는데 왜 황금문인지는 아직 모르겠네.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할게요. 황금이 없는데 안에 많이 있나? 결론, 황금은 없다. 황금의 문이라고 해가지고 보러 왔는데 볼 게 별로 없어. 이제는 네 가지 총동원해서 호객행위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비 오는데 열심히 일하네. <laughs> No, no. 키예프의 밤의 모습은 이렇습니다. 주황색 등들이 많이 켜져 있어요. 왜 이렇게 화면이 뿌옇지? 비 맞았나?